자, 이번 시간에는 윈도우즈 10에서 윈도우즈 11로 업그레이드 할 때 TPM 보안 칩을 해제하는 정말 간단한 방법 제가 하나 설명드릴게요. 이 방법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USB 부팅 디스크 만들어가 바이오스로 접근해 가지고 윈도우즈 11 업그레이드 해제하거나, 아니면은 그 ISO 윈도우즈 설치 파일 있잖아요. 이런 거 만들어가 이 안에 파일을 변경했는 거 저장해 가지고 우회하는 방법, 이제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런 방법을 이용하면은 PC 초보자들이나 PC를 잘 모르는 분, 그리고 아주 번거롭지 않겠습니까? 그래가지고 제가 정말로 간단한 거 한번 소개해 드리고자 하겠습니다. 물론 이것을 활용하기 위해서는 여기 편집을 선택해가 현재 보시는 이 레지스터 값이 있어야 돼요. 여기서 이게 다 필요한 건 아니고 TPM하고 램 체크하고 storage 체크하고 CPU 체크 이 정도만 있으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하여간 이런 레지스터 값은 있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윈도우즈 업데이트 사이트에 가가지고 또 윈도우즈 11 설치 파일 ISO 파일을 또 받아야 되죠. 자, 현재 마이크로소프트 윈도우즈 11 다운로드 받는 사이트에 와 있는데요. 여기 보면 이 몇 개 받을 수 있잖아요. 하나, 둘, 세 개 받을 수 있는데, 여기 이제 두 번째 요거는 윈도우즈 설치 미디어 만들기 기능이 되겠습니다. 이게 USB 이용해 가지고 만드는 그런 방법인데 이거 필요 없어요. 여기 아래쪽에 보면 x54 장치용 윈도우즈 11 디스크 이미지 ISO 다운로드 요거 돼 있잖아요. 요거 선택해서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다운로드 요 버튼을 선택해 가지고 여기 보면 윈도우즈 11 x54 장치용 ISO 파일이라고 돼 있잖아요. 요거 선택하고 그리고 다운로드 버튼을 눌러 가지고 다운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검사를 하는데요. 이게 한국어 받을 건가 그런 것도 확인을 합니다. 한 개의 항목 요거 선택하고 난 다음에 여기에 보면 다양한 언어가 나오잖아요. 여기 이제 한국어를 이제 선택해 주면 되겠죠. 한국어 요 아래쪽에 있네요. 자, 요거 선택 후 이제 확인을 눌러 가지고 한 번 더 또 요청을 검사하는데, 그러면 이제 다운로드 받는 이제 버튼은 이렇게 바뀝니다. 그리고 요거 선택해가 윈도우즈 11 한국어로 다운로드 받으면 되겠습니다. 자, 이걸 한번 이용해 가지고 간단하게 한번 업그레이드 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이 ISO 파일을 더블 클릭해 가지고 실행을 합니다. 아니면 마우스 우측키를 눌러 가지고, 자, 여기에 보시면은 연결 프로그램 있죠. 여기서 탐색기 선택해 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탐색기가 이제 실행이 되면서 현재 파일이 mount가 됐습니다. mount라는 거는 뭐 적재됐다, 이제 그런 의미가 됩니다. 자, 여기서 보통 설치할 때 이 setup 파일을 선택하는데요. 여기서는 그걸 선택하지 말고 여기 소스 폴더에 들어가 가지고 이 안에도 보면은 그 setup 파일이 있어요. 그걸 실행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있네요. 저는 이 앞전에 그 patch가 작업하는 걸 보여드렸잖아요. 그거 말고 바로 여기서 실행하면 되겠습니다. 자, setup을 실행합니다. 자, 그리고 얘를 선택합니다. 자, 그러면은 설치 프로그램이 시작합니다. 자, 이런 설명을 하고 있어요. 자, 현재 화면이 떴는데 이거 USB 디스크 만들어 가지고 윈도우즈 처음 그 초기화 해 가지고 설치할 때 그 화면하고 똑같죠. 여기서 뭐 지금 온라인 연결하여 업데이트 설치하고 싶으면 요거 누르면 되겠고, 뭐 그게 싫다 그러면 아니오를 선택해가 누르면 되겠습니다. 당연히 온라인으로 연결해가 업데이트 받으려면 요거는 인터넷이 연결이 되셔야 되겠죠. 그리고 저는 아니오를 선택할게요. 자, 아니오를 선택하고 제품 키는 없으니까 제품 키 없음을 선택해 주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자신이 설치하고자 하는, 뭐 업데이트 하고자 하는 윈도우즈 버전을 선택하면 돼요. 저는 윈도우즈 11 프로로 선택할게요. 자, 그리고 여기서 계속 진행하면 안 되고 여기서 다른 작업을 이제 해야 됩니다. 보통 USB 디스크를 이용해 가지고 그 작업하실 때 그 command 창을 띄우잖아요. 그거 똑같습니다. Shift 누르고 F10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command 창이 나타납니다. 자, 여기서 똑같습니다. REGEDIT 입력하고 regedit인데 엔터를 누릅니다. 자, 여기서 이제 파일을 이제 선택하고 가져오기를 선택합니다. 자, 앞전에 그 파일 기억나시죠? 그 파일에 있는 경로로 이제 찾아가 가지고 연결해 주면 되겠습니다. 자, 현재는 이 바탕화면에 제가 저장을 해놨잖아요. 그러니까 바탕화면에 들어가 가지고 여기 TPM이라고 이 파일 보이죠? 이 registry 파일이 되겠습니다. 자, 이것을 한번 열어볼까요? 자, 열면은 앞전에 보시는 값하고 똑같죠? 자, 여기서는 bypass CPU 체크하고 bypass TPM 체크 이거 두 개만 있으면 될 거예요. 자, 같은 이제 파일인 것을 확인할 수 있죠. 그러니까 여기서 열기를 누릅니다. 자, 그러면 키 값이 이제 registry에 추가됐다, 이제 그렇게 설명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 창은 바로 닫아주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Windows 11 프로 선택 후 다음을 선택합니다. 자, 현재 보시는 것처럼 TPM 보안 칩이 있는지 없는지 검사하는 단계를 넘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체크를 누르고 다음을 선택해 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똑같은 또 창이 나타나는데, 저는 이 아래쪽 요거 이제 선택해가 설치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런 식의 이제 파티션이 이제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는 어떤 파티션을 선택해야 될까요? 자, 여기 보시면 C라고 이렇게 써져 있잖아요. Windows 10이 설치되어 있는 C 드라이브를 선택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을 선택하면 되겠죠. 자, 현재 이제 메시지가 창이 떴는데, 그 앞전에 Windows 10 OS가 여기 올드 폴더라는 파일이 하나 생성이 돼 가지고 여기에 보관한다, 그런 의미가 됩니다. 요거는 C 드라이브 들어가면 있어요. 윈도우 다 설치하고 확인을 해보면, 그런데 여기에 있는 이 올드 폴더는 10일 후에 자동으로 삭제됩니다. 그리고 확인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제 설치하는 걸 이제 볼 수가 있죠. 제가 이제 설치를 이제 취소 한번 하고 다르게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파일을 설치하는지 조금 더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요. 3% 올라갔죠. 자, 취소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앞전에 등록해 있는 게 어디에 저장되어 있냐? 뭐 현재 사용하는 Windows 10에 저장되어 있겠죠. 이 파일을 한번 지워 볼게요. 이 레지스터 값을 지우는 방법은 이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 대괄호 묶여 있는데 여기에 마이너스 기호를 이제 앞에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파일을 선택 후 저장을 선택을 해줍니다. 자, 그리고 닫아주고, 자, 이것을 한 번 더 실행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키가 이제 제거됩니다. 키가 추가됐다고 하죠. 자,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실행해 볼게요. 자, 똑같이 작업을 한번 해 보도록 할게요. 자, 현재 보시는 같이 안 되죠. 자, 그럼 뒤로 돌아가 가지고 여기서 셋업을 한번 선택 한번 해 볼게요. 자, 나중에 선택 후 다음 눌러 보겠습니다.
자, 현재 보시면은 목차가 여기는 하나, 둘, 세 개 정도 나오네요. 시스템 메모리가 최소 4기가 이상이어야 된다. 자, 이런 또 메시지도 뜹니다. 그럼 안 되죠. 자, 그럼 TPM의 내용을 다시 한번 봅시다. 자, 여기 보면은 TPM을 체크하죠. 그 다음에 램, 즉 메모리를 체크합니다. 그 다음에 또 CPU를 또 체크하죠. 그러면 요 한 3개 정도가 있어야 된다. 그런 의미가 됩니다. 자, 그러면 요것을 다시 지우면은 다시 등록할 수가 있겠죠. 자, 이번에 한번 등록을 한번 해봅시다. 자, 이번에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봅시다. 자, 뒤로 갔다가 다시 다음을 선택하면 되겠죠. 자, 조금 더 기다려 보죠. 네, 현재 보시면 안 되죠. PC에서 TPM 2.0을 지원해야 합니다. 뭐 시스템 메모리 최소 4기가 있어야 됩니다. 자, 여기 이제 값을 이제 등록을 해가지고 확인을 했는데도 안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현재 이렇게 실행하는 방법은 여기에 이 값을 체크하는 게 아니라 다른 부분에 또 값을 이제 체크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앞전에 보여드린 그 방법을 이용하면 되겠습니다. 앞전에 이 방법 보여주셨죠? 여기 소스라는 폴더에 들어가 가지고 여기에 있는 setup을 활용을 해 가지고 그 registry를 등록해 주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도 보면 이 setup ex라는 파일이 보이죠. 여기 이제 확장자가 안 보이면 보기를 선택해 주고 여기에 파일 확장명에 여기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뒤에 .exe라는 이 확장 파일명이 이제 보이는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자, 여기 보면 .exe라고 이제 확장자가 보이죠. 자, 여러분들 유튜브 영상 많이 보셨겠지만 거기에 Windows 11로 업그레이드 하는 방법을 많이 설명을 드리고 있잖아요. 그런데 힘들게 뭐 USB 만들어 가지고 뭐 바이오스 부팅해가 뭐 레지스터 값 등록을 해가 뭐 이렇게 힘들게 설명을 하는데요. 그럴 필요 없어요. 뭐 USB 살 필요도 없고 뭐 USB 따로 사면 또 돈 들지 않습니까? 마이크로소프트 그 홈사이트에 가셔가지고 여기 윈도우즈 11 이 ISO 파일 받으면 돼요.
그러면 여기 ISO 파일을 다운로드 받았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다른 데 보관하면 돼요. 꼭 바탕화면에서 실행할 필요는 없고, 여기에 현재는 저는 이제 C 드라이브 하나가 있고 요 E 드라이브가 있는데 E 드라이브는 이건 안 되니까 뭐 보통 이제 PC 뭐 디스크를 이제 여러 개 나눠 가지고 쓰는 사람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시작에서 마우스 우측키를 누르고 디스크 관리를 선택합니다. 보통 이 디스크가 뭐 하나이기보다는 뭐 여러 개 장착해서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죠. 그런데 저는 여기에 C 드라이브가 하나밖에 없어요. 나머지는 그 파일을 저장할 수 있는 그런 디스크가 아니에요, 이거는. 그러면 이 C 드라이브 이거 선택을 해가 여기서 마우스 우측키를 누르고 볼륨 축소를 선택합니다. 자, 그리고 이 용량을 볼 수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적당한 거 용량을 입력을 해가지고 하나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ISO 파일이 이 용량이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봅시다. 현재 용량이 5기가나 되네요. 그리고 용량이 한 5기가 되니까 뭐 여기 이제 맞춰가지고 이제 분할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5기가보다 조금 더 큰 한 8기가 정도 만들어 볼게요. 이 8000 정도 입력하면 이게 8기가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리고 축소를 선택합니다. 자, 그러면 현재 한 8기가 나오죠. 한 9기가 정도 가까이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마우스 우측키를 누르고 새 단순 볼륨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다음을 선택해주고 또 다음을 선택하고 또 다음을 선택하고, 자, 그리고 얘를 선택합니다. 자, 그리고 새 볼륨 이름은 로컬 디스크라고 뭐 입력을 하셔도 되고 뭐 자신이 마음에 가는 이름을 입력을 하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다음을 누릅니다. 그리고 다음을 누릅니다. 자, 그러면 local disk G라고 현재 파일을 보관할 수 있는 논리 디스크가 하나 만들어졌어요. 자, 그러면 앞전에 이 파일이 있지 않습니까? ISO 파일을 여기에 잘라내기 선택해 가지고 여기 local disk G에 보관하면 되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한번 보관해 놓으면 뭐 계속 다운로드 받을 필요는 없죠. 요 ISO 파일을 한번 이용해 가지고 계속 이제 사용할 수 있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디스크를 분할을 해 가지고 이제 보관을 해 놓으면은 뭐 윈도우즈가 깔려 있는 이 C 드라이브 있잖아. 뭐 이것이 날아가도 항상 이 파일은 남아 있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보통 데이터를 안전하게 이제 보관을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드라이브를 나눠 가지고 이제 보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방법을 많이 이용해 주세요.
현재 파일을 이제 복사를 하고 있는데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Windows 11 설치 파일을 보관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바로 실행을 해도 돼요. 꼭 바탕화면에서 실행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 현재는 이제 시스템에 열려 있다는 거는 여기에 앞전에 이 마운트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좀 해제해 줘야 됩니다. 이 파일이 현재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니까 꺼내기를 선택해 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다시 이제 작업을 하면 되겠죠. 다시 시도를 선택하면은 네, 이제 파일이 이제 이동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바로 이제 실행을 해가지고 이제 작업을 하시면 되겠죠. 자, 여기서 이제 바로 실행을 해가 작업을 하면 되겠습니다. 현재 제가 더블 클릭하니까 안 되네요. 네, 이럴 경우는 연결 프로그램으로 탐색기를 선택해 주면 되겠습니다. 그럼 또 마운트 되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소스 이제 폴더로 들어가 가지고 여기서 이제 셋업을 선택해 가지고 바로 실행을 해가 넥스트 값을 이제 등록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작업을 하면은 뭐 힘들게 뭐 USB 설치 디스크 만들어가 뭐 바이오스로 접근해 가지고 설치할 필요가 없다. 그리고 USB 구입한다고 돈 들 필요도 없다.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합니다. 여기서 Shift F10키를 눌러 가지고 REGEDIT 입력해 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앞전에 그 파일을 가져오기를 선택 후 등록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창은 다 닫아주고 다음을 선택 후 진행하면 된다. 그런 의미가 되죠. 사용 약관 동의, 이렇게 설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